저희가 헤븐리에게 이용권을 받았습니다. 감사하게도 주셔가지고 오늘 복숭아 케이크와 함께
저희 이렇게 뭐 주시면 제대로 컨셉으로 보답하니까요. 연락 좀 많이 주세요. 지금 쇄도하지 않고 있거든요. 제 생각보다. <laughs> 부탁드릴게요.
자, 보겠습니다. 귀여우시다.
그 공이 3명이네.
오, 그러네. 오. <laughs>
나는 아까 그 블레이저. <laughs> 그 사람 아주 괜찮아. 저런 니트 조끼는 아방수의 특권임? 아, 또 왜 웅성거려. 아, 나 이런 거 진짜 싫어.
어? <laughs> 설마 새로 발령받은.
내 예상 본부장. 본부장 이상이야.
팀장님, 좋은 아침입니다. 본부장님이 쳤습니다.
왜 말을 끊으시지? 저분은 상관관계 없길 바랄게요. 저 말 끊는 사람 딱 질색이거든요.
이 기획안 최종본 갖고 있는 사람이 너랑 나밖에 없는데 그럼 날까?
기획안이 빼돌려줬나?
이 광고주 계속 잡으려면 누군가 책임을 져야 해.
네가 줘야지.
맞아. 그러니까 돈 더 받는 건데.
무슨 말인지 이해했죠, 유도하 사원?
저 이제 입사한 지.
딱 10개월 됐지.
헉? 퇴직금 안 주려고 이 새끼.
퇴직금 안 주려고.
어머!
어머, 진짜 짐 싸서 나가?
바로 이렇게 당일에? 응.
당일 퇴사 통보 안 돼요. 한 달 전에 고지하셔야 돼요. 팀장님 뭐 하세요? 외면하세요?
팀장도 뭔가 그 관계에 있네.
있지 않을까?
아, 나 말 자른 사람 싫은데.
몇 번을 말해, 씨.
이름이 전연상이신 거야?
전 연상입니다.
I'm older이신 거야? <laughs> 뭔가
어, 팀장이다.
전연상 씨.
손톱이 너무 물어뜯으셨다.
이분 진짜 잘생기셨다.
그니까.
<laughs> 설마.
<laughs>
손수건?
손수건?
아! 차라리 양말을 꺼내라.
팀장님,
엥? 이 카메라 구도 너무, 너무 획기적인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laughs> MZ샷을. 이 사람의 맹공이 아니라 수의 발이겠군요?
왜 이렇게 섣불러?
아주 혈안이 됐어. 난 팀장은 아니다에 이 케이크 걸게.
아, 걸었어?
엥?
감성샷. 해시태그 마지막 날. 해시태그 굿바이.
대사.
<laughs> 해시태그 퇴사. 해시태그 굿바이.
응?
여기가 맹공 아닐까? 뭔가 느낌이
그럴 것 같아. 느낌이 그래. 근데 잠옷 너무 밤티야.
귀인을 알아볼 수 있는 포인트 컬러는 그린.
에? 아, 맹공 맞네. 어?
아는 사이네.
그럴 거면 벨은 왜 누르냐? 소주 마실래?
아유.
아, 으, 아, 메인공이네.
아유. 하시는 게 무슨 일 있어? 아니 뭐?
아, 메인공 아닐 수도 있다.
그걸
오래 짝사랑한 서브일 것 같아.
받았어.
지금 그게 문제냐?
네, 팀장님.
아,
<laughs> 아니, 너무 깜찍하게 봤어.
내 팀장, 내가 연예였어.
네, 팀장님.
송별회 오라는데?
아, 뭔 개소리.
아이 잘라놓고 뭔 송별회야 이씨.
또 가?
그걸 또 가? 배알도 없다, 니 참.
그러니까 속도 좋다, 너는.
음.
뭐야, 이 사람들.
내 말이.
거기 간 니도 호구야.
송별회는 핑계고 회식이 하고 싶었네.
원래 송별회가 그런 거야.
아니요.
멍멍이야.
엉덩이 아니었어?
아.
팀장이다. 아니, 꿀물샷은 왜 항상 나오네.
방어만 해줄 줄 알았는데.
아, 나 저 팀장님 싫어.
왜 그래?
말 잘라서.
원래 그렇게 잘 웁니까? 제가 언제 울었다고. 방금 울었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저번에 기억 안 납니까? 엘리베이터에서도. 아, 알겠습니다. 그만하십시오.
팀장님이 제대한 지 얼마 안 됐네. 다나카를 미친 듯이 쓰시네.
오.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그 아저씨 잘못 아닌 거 압니다.
알면 두둔해주던가, 이 새끼야.
그 직급 달고 뭐 하는데?
<laughs> 네가 그러니까 직급수당 다 받는 거야. 그러라고. 단물?
헉? 약간 그런 건가? 우리 사이에 관계가 약간
아니지. 단물만 쪽쪽 빼먹었다, 이거.
<laughs> 말아먹고 <laughs> 10개월 뒤에 잘랐다 이런 느낌이야?
어. 아, 이게 복숭아 꽃인가 보다.
복숭아 꽃인가 보다.
예쁘네. 소품팀 열일하셨네요.
복숭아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아, 그러네.
코가 참 예쁘시다.
그니까. 자, 더 자.
아, 나 잘렸지.
더 자, 더 자.
더 자, 더 자. 오, 입을 뺏고 싶다.
아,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어.
오, 하체 힘이 세시다.
어, 메인공 자질이 있으셔.
아, 약간 맹공 같지 않아?
맞는 것 같아.
이
아, 연출이 너무, 어.
연출을.
살살 좀 해요, 서브.
사부? 따가?
많이 늘었다.
아, 멍멍이네.
뭐 엉덩이야.
<laughs> 엉덩이가 아니네.
일어났으면 운동이나 하러 와.
나 지금 꼼짝도 못 하겠거든.
딱 백수다운 대답이네.
너 백수? 너 딱 기다려.
<laughs> 긁기 진짜 쉽다.
아, 근데 말
야.
어떻게 10년째 똑같은 반응을.
한마디 한마디 애교를 담아서 하신다. 대사가.
기다려라.
어머, 너무 귀여워요. <laughs> 쿨톤이시다.
네, 팀장님. 오늘요?
아, 왜 안 와?
아니, 안 올 거면 말을 하고 안 와야지.
가방 무단으로 안 오시면 어떡해요.
저 도화씨 혼내려고 부른 거 아닙니다. 그럼 왜 계속 서 있을 겁니까?
그럼 오라 가라야 왜. 왜 앉으라 말아야.
제가 주문할게요.
아이스 카페라떼 얼음 적게.
어머.
어머!
맞죠?
어머, 어머.
여기도 서비스예요?
여기도 있나 보다.
나 이 사람이 참 괜찮다?
아니에요.
괜찮네. 그 입술에 광이 너무 세.
감사해요.
주시레스팅 바르셨나?
구순염 조심하세요.
어?
연하람. 아니, 연하캐라고 이름 연하람이라고 지은 거 너무.
그리고 팀장은 전 연상이야.
아, 웃기네.
친구 해주면 안 돼요?
아, 나이가 괜찮다.
아,
친구? 넌 나이 차를 개 씹으러 보니?
여기 한국이야. 어, 그린.
행운의 색, 초록.
아, 그린?
근데 그 멍멍이는 온 몸이 그린이었잖아.
그치. 아니, 말을 하고 안 가야지.
근데
기다리잖아.
시간이 몇 시인데 오지도 않고.
아, 나 이런 거 너무 화나요?
나도
애교로 무마할 생각하지 마세요.
코드 레드.
아.
안 되는 건가?
나 나갔다 올게. 저 표정은 위험한데.
응? 둘이 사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소리 너무 잘하는데?
저한테요?
<laughs> 저 사운드 파가 웃기다. 어?
어, 언제 오셨어요?
<laughs> 언제 이렇게 네 남자가 한 자리에 모이셨지?
누가 왜인 것 같아?
난 멍멍이가 메인공 같아.
아, 근데 연출이 다 그래. 하지만 내 바램은 그렇지 않아.
아니, 카페 사장은 제일 가망이 없는데?
아, 왜? 야, 멍멍이가 맹공 맞을 것 같아.
57분, 58분.
그렇다니까.
아, 싫어. 나 연하남 오빠가 좋아.
근데 그 회사는 출근한 지 한 달 된 신입을 야근을 시키냐?
저는요, 3일차에 했어요. <laughs>
팀장님은 조금 무섭지만 근데 좀 멋있어.
스톡홀름 증후군 아니야?
맞아, 맞아.
코드 레드라고 하면 바로 달려와.
세 번. 아, 세 번까지 가준다고 임마.
라는 말을 너무 짧게 했어.
쌍방이다.
아, 연기 잘하시네, 멍멍이님.
야, 해보자 이거야.
딱 그 체대, 남체대생 같지 않아?
까불지 마. 해보자 이거야.
그냥 맹공 같다니까?
아, 싫어. 안 돼. 아, 싫진 않아. 연하람 씨, 제롬이 닮았어.
어. 제로미가 누군데?
어? 그 티오원이었던
<laughs> 아, 미안. 내가 거기까지 몰라.
제롬이 닮았어.
제가 그렇게까지 아이돌 <laughs> 씹덕은 아니에요.
아, 아니, 그 보풀에도 나왔는데?
풀도 안 봤어.
아, 진짜. 넌 너랑 말이 안 통한다, 얘. 어, 너무 바지에 넣어 입으셨다.
야,
빼세요.
화났어?
안 화났겠냐?
아니.
주짓수장 5일 했잖아, 니가.
코드레드를 왜 보냈는데.
아니.
그니까.
아, 한 번만 풀어라.
Oh my god.
어? 어? 에?
너도 나한테 장난쳤잖아.
아우 진짜.
머리 건들지 말라고.
왜 편두통이 있으세요? 왜 이렇게 머리에 민감하시지?
머리 세팅에 공을 많이 들이시나 보지 뭐.
공을 많이 들이시구나.
오.
이 앵글에서 진짜 제일 잘생겼어.
주짓수라고 적혀있어.
<laughs> 진짜?
머리맡에. 영어로.
베렌나루가 없으시네.
뭐 이렇게 무방비 상태야?
자니까.
자니까 아무리 내 집에서 내가 자니까. 어머! 아, 너무 아망해.
<laughs> 야 무슨 띠를!
묶어주다가 또 좀 맞겠지.
얇은 허리에 또 충동이 드시겠죠.
저도 배울 수 있나요?
Oh my god!
어머!
13살 차인가? 나시에 13이라고.
아, 근데 형,
14살이야 그럼.
아,
저도 등록할 수 있죠? 좀 배워보고 싶은데.
주짓수 검은 벨트한테 깝치는 거야? 너 죽어. <laughs> 진짜 죽어요.
스파링도 해주시죠.
아니 너 죽는다니까?
아니 뭐 운동을 해보셨어요?
그럼 둘 다 초보니까 전 도하 형이랑 붙으면 되겠네요?
Oh my god! 스파링인지. 네, 다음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쪽 담당 코치님은 혹시 예약하셨나요?
설마 이 사람도?
전 연상.
설마 저 남자도?
너무 비싸.
밥 내가 사기로 했는데.
아, 나 속으로 씨발 이랬어. <laughs> 씨발 새끼가.
너무 많이 시켰어.
말 있죠? 먹고 죽을래도 돈 없다는 말.
말 있죠? 먹고 죽는 귀신이 때깔도 좋다는 말.
하여튼 야무져. 여기서도 얻어먹으려고.
도하 씨 일 잘합니다.
귀여워.
그러니까.
어?
왜 자꾸 웃습니까?
내가 왜 이러지?
팀장님도
야, 도화살 진짜 있나봐.
<laughs> 있나봐.
어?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왜 이러지?
아, 야, 다 빠져드네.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는 매력이야.
웃었잖아요, 방금.
아닌데요.
어?
아닌데, 웃었는데.
왜지? 유병재 생일 파티인가?
웃으면 끌려나가나? 얘, 고기 남았어. 먹고 죽어. <laughs>
맘 먹는데?
고기 훔쳐 먹으려고. 남은 거 제가 먹겠습니다.
계산할게요.
이게 사실 감독님이 우리가 이렇게 욕할까봐 넣은 것 같지 않아? <laughs> 굳이 굳이?
기억났나 보다, 이제.
Oh my god, oh my god. 키스, 키스. 어?
어머, 진짜.
어, 잠깐만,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어머, 누구야?
잠깐만.
나
너 뭐?
얘 아니나 보다. 연하남인가 봐.
그런가 보다.
나 했어.
뭐?
했다고.
뭘 했냐고! 답답아. 초갈라.
뭐?
첫 키스.
에? 27살에?
아, 못소리라 그랬잖아.
아, 맞다.
팀장님이랑.
어?
팀장님, 저 혹시 실수한 거 없나요?
지금 되게 많이 하셨는데 어떤 걸 말씀하시는지.
<laughs> 나 그럼 울 것 같아. 그래서 캐스팅을 되게 잘하셨다.
어.
오버핏, 폭닥 하티, 여리핏 니트가 잘 어울리실 것 같아.
폭닥 하트 은꼴 섹시.
그리고 또 무방비하시니까.
<laughs> 약간 이렇게 숙였는데 보이고 그런 거?
팬티 개수까지 보이고.
<laughs> 안아버릴래. 너는 누구랑 했을 것 같아?
택견이겠지? 근데 내 바람은 <laughs> 택견이겠지.
<laughs> 왜 이렇게 섹시하게 답해? <laughs>
나 했어. 했다고.
약간 그거 같다. 아해. 어?
뭐?
아해. 어? 좋아해.
첫 키스. 혹시 어제 실수한 거 없나요?
무슨 거지? 내가 뭐 실수했나?
사이코 설정이네.
야, 원래 나 이래.
난 사이코패스라. <laughs> 이런 거 봐도 아무렇지 않음.
그게 뭐야?
너 이거 몰라?
그게 뭔데 씹다가? 뭐야?
고어한 거에 달린 댓글이었는데 <laughs> 난 사이코패스라 그런지 이런 거 봐도 아무렇지 않음.
아니 댓글인데 이 동작은 <laughs> 너가 가미한 거야? 그러니까 너의 안무인 거지?
<laughs> 약간
너의 창작 안무인 거지? 아, 너무 어이없네. 어머.
안녕하세요. 포기하려면 대쳐요.
죽어라 그냥. 탭치지 마. 죽어 그냥. 아, 쳐버렸어. 넌 맹공 탈락이야 새끼야. 그냥 죽었어야 돼.
졸도까지는 했어야?
맹공이지.
이력서 오늘까지 보내드려야 하잖아요.
아직도 완성을 안 했어?
그래도 맞춰서 드려야죠.
아니 자소서도 아니고 이력서를 써본 게 없어?
주문 도와드릴까요?
수염 자국이 하나도 없으시다.
레지하셔나봐. 이리 오렴?
범. <laughs> 범. 내가 다 가르쳐줄게.
키스한 사람이 애플워치를 차고 있었구나. 아니 원래 눈이 그렁그렁 하시다.
응.
그렁그렁!
괜찮습니까?
예.
팀장이 사실 광고기한 유출한 거 아니야? 미안해서 이렇게 해준 거 아니야?
왜 그렇게 삐뚤어졌어 넌? <laughs>
<laughs> 나 선우정 알아.
누구지?
안경도 엄청 아방한 거 쓰셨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야.
그래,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그래, 이력서를 쓰세요.
얼른 쓰세요. 아니 이제야 이걸 보고 있어? 야, 내일까지라고.
공고를 오늘 보면 어떡해.
여기 꼭 들어가고 싶었는데.
들어가고 싶으면 미리 썼어야지. 도아야.
또리하게 만드네.
광고가 하고 싶긴 해? 죽도록 하고 싶은 거야?
하고 싶은 거야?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냐?
아.
바쁘니까 그렇지.
아, 머리 내린 팀장이네.
헉? 귀여우시다.
응.
아니, 여기 동네가 너무 겹쳐. 동네 치킨집 하나, 카페 하나인가 봐.
아, 직주 근접 너무 심한데?
어? 팀장님?
약간 머쓱할 것 같아.
어, 뭔가 기름 넘는 버스 본 느낌.
친구네 가게라 맛있게 먹어요.
엥? 엥?
에? 그럴 이유는 또 뭐야?
내 머리.
뭐해? 앉아.
저거 먹자. 아니, 나갈 이유는 또 뭐고 따라갈 이유는 또 뭐야?
팀장님!
왜 이시마?
모델이신가 보다. 어머, 문짝만 해.
진짜 크다. 발견.
얘가 맹공 맞나 봐.
너 이거 언제부터 잤어?
아, 연하랍씨 분량 너무 적어.
아리따우시다.
도아씨?
도아쿤.
진짜 도아살 있을 듯.
얘도 전기수예요. 얘도 전기수예요. 나 혼자만 전기수가 아니야. 전기수에서 다루는 모든 것은 이 친구도 같이 하는 거예요. 억울해. 나 혼자 만든 씹덕이 아닌데. 빠이.